한 달 월급 78원 그것조차 잘 주지 않으면서 쌀값은 뭐 80원에서부터 요즘 5,000원까지 올랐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은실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빠는 러시아의 해외 노동자로 파견되었습니다. 러시아에 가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면서 일을 하다가 다리를 다치게 되었고 4년 만에 북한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돌아올 때 TV나 몇 개의 가전제품을 가지고 와서 잠시나마 저희 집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잘 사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도 높은 노동으로 인하여서 다리를 다쳤고 그 후유증으로 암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벌어온 재산, 몇 개 안 되는 재산을 하나하나 아버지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팔기 시작하였고 끝내 우리 아버지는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얼마 안 돼서 북한에 식량난이 찾아오게 되었고 아버지가 없는 저희 가정은 다른 사람들보다 식량난으로 인한 고통이 2배나 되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저희에게 지금 여자 동생이 한 명 있는데요. 두 자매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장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장사를 떠나는데요. 돈이 있어서 떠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나가면 어디에 가서 쌀을 구해 오겠지 하고 떠나는 겁니다. 그렇다고 집에 남겨진 두 딸에게 쌀 한 톨 남겨놓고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떠납니다. 자식들을 살리기 위해서. 집에 남겨진 저희 동생은 학교에 다니면서 점심시간에 이제 1시간이라는 점심시간이 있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저희 집까지 40분에서 1시간이라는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저는 점심에 와서 밥 대신 물 한 모금 마시고 여름에는 떼약볕에 좀 얼굴이 그을리면서 더우면서 그렇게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그 식량난을 겪을 때 저희 자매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점심시간에 식량이 수돗물 한 바가지였습니다. 그런 일상이 반복되었고 정말 장사를 떠난 엄마를 기다리는 저희 자매는 봄에는 칡뿌리를 캐먹었고 여름에는 복숭아를 과수원에서 훔쳐서 삶아 먹었고 가을에는 이삭을 주워서 먹고 살았습니다. 근데 북한에서 이제 워낙 가뭄이 일고 농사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삭도 줄 수 없어요. 하루 종일 동생하고 저하고 나가서 이제 이삭을 주어봤자 콩 수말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저희 자매는 끝내 엄마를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친척집을 전전궁궁하게 되었어요. 전국 각지 친척집이란 친척집은 다 다녔습니다. 저희 어머니 형제가 7명인데요. 7집을 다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 7집, 그 친척들이 모두 저희들을 문전박대하였습니다. 북한의 식량난으로 해서 고난의 행군 시기로 인해서 가정의 무슨 친척의 따뜻한 정 이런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신들도 살기 힘들었기 때문에 저희들을 문전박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가 저희 가족은, 저희 동생과 저는 해산에 이르게 되었고 어느 날 갑자기 저희는 꺼제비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지나던 어느 날 어떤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 계속 며칠 동안 누워 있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그 아이가 왜 누워 있는지 관심조차 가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침 많은 사람들이 그 애 주위에 둘러서서 보게 되었습니다. 보니까 그 애가 몇 날 며칠 며칠을 굶다가 마지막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이 그 애가 불쌍해서 마지막 숨을 쉬는 그 애에게 먹을 것을 지어줬습니다. 먹을 것을 지어줬는데 그 애가 먹지 못했어요. 그 애가 먹지를 못했어요. 마지막 숨을 몰아쉬면서 사람들이 지어준 먹을 것을 두 손에 꼭 쥐고 꼭 잡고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지금도 그 아이를 생각하면 나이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너무 앙상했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한 한 사람이 아무런 병도 없는데 단지 먹지 못해서 죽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으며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그 애가 마지막 숨을 쉬면서 얼마나 사랑하는 엄마가 보고 싶었고 얼마나 비참한 죽음이었습니까? 그 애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저희 동생과 저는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꺼제비들 나라에서 아니면 그 어떤 사람들도 아무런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살 길은 탈북이었습니다. 탈북을 하면 빵 한 조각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고 저희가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동생과 저는 탈북을 하게 되었고 탈북을 처음이라 탈북이 성공하지 못하고 그날 밤 바로 잡혀서 북송이 되었습니다. 북송에서 저희 동생과 저는 그나마 나이가 어려서 괜찮았지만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구타를 당하고 힘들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렵게 모든 사람 저희도 탈출하게 되었고, 탈출해서 역전에 나가면 저희는 똑같이 굶으면서 꽃제비 생활을 해야 되었습니다. 맞아 죽던 어떻게 죽던 저희는 다시 탈북할 수 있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생과 저는, 저 동생과 저는 중국에 탈북을 하였는데요. 중국에 가서 중국 사람들이잖아요. 말이 전혀 안 통합니다. 하지만 저희 동생과 저는 살아야 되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그냥 북한을 가리켜요. 북한에서 왔는데 배고파서 밥 좀 주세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한 중국인의 고발로 인해서 저희 동생과 저는 산으로 뛰어가게 되었고 하룻밤을 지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둘이 같이 다니다가는 저희가 더 위험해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동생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얘야, 네가 먼저 북한으로 가라. 내가 이틀 후에 쌀을 얻어가지고 너한테 갈게. 그래가지고 동생을 보냈고 아직까지 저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북한에서 배고팠고 힘들었고 아빠는 돌아갔고 엄마도 없지만 그래도 이 언니를 믿고 그 배고픔, 추위를 다 이겨냈던 저희 동생, 그 추운 겨울 오늘 밤 얼마나 북한에 가서 저를 기다렸겠습니까? 그런 세월이 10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 세상 어딘가에 살아있을 우리 동생이 제발 건강해서 또 정말 살아있기를 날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꽃제비에 대해서 말하자면 지금 북한이 고난의 행군 시기보다 시장의 활성화로 많이 좋아졌다고 하고 또 한류가 들어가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지만 그 이면에는 많은 꽃제비들이 있습니다. 전에는 제가 꽃제비 생활을 할 때는 어린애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이제는 가족 단위로 꽃제비를 하고 지금은 또 군제비라는 것도 나타났습니다. 군대에서 제대로 먹지 못해서 탈영을 하여서 군대들도 꽃제비가 되었고 이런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잘 사는 사람들은 너무 잘 살고 있고 못 사는 사람들은 꽃제비를 하고 있는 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정말 사회적 양극화가 너무나도 심하게 일어나고 있는 북한이고 그 북한이 저는 너무 밉습니다. 정말 김씨 일가가 저는 너무 정말 저주스럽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꽃제비 생활했던 우리 김은식 씨 증언 들었는데요.